네, 안녕하십니까. 씨앤씨 라이트웨이 ETC 콘솔 트레이닝 담당자 최현수 대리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은 어, sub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서브와 큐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만큼 굉장히 복잡한 요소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서브를 원하는 라이트를 넣고 키는 방법, 메모리하는 방법, 아주 기초적인 sub 메모리 방법과 활용하는 방법, 그것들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어, 이 차적으로 나중에 어, 이 각각의 서브들이 갖고 있는 추가적인 기능, 부가적인 기능과 그 다음에 이 서브를 활용하는 방법, 서브에 대한 조금 더 복잡하고 어, 심오한 요소들에 대해서는 이 차적으로 이 단계, 삼 단계 뭐 이런 식으로 어, 중급 레벨, 고급 레벨 이런 식으로 어, 추가적으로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간단한 서브를 원하는 라이트를 켜서 그 라이트를 서브에 넣고 사용하는 방법, 요것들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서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기로 했었는데요. 어, 우선은 아주 기초적인 어, 원하는 라이트를 켜서 서브에 넣고 어, 그리고 그 서브를 fader에 매칭을 시킨 상태로 사용을 하는 어, 그런 기초적인 것에 대해서 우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기본적으로 처음 콘솔을 사시거나 아니면 처음 콘솔 세팅을 갔을 때 완전히 new 상태다, 완전히 새, 새 파일 상태다 했을 때는 어, 요 sub 쪽 창을 보시면, 네, 정확히 말하면 fader 창이죠. 네, 요 fader 창 쪽을 보시면 어, 아무것도 매칭이 안 돼 있으세요. 기본적으로 어, 서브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어, fader와 서브가 매칭이 일 대일로 되어 있지는 않으세요. 기본 세팅은. 어, 사람들이 많이 헷갈리시는 게 이 fader가 서브랑 같다고 생각을 하시는 부분에 있으세요. 어, 기본적으로 fader와 서브는 다른 부분이세요. 어, 서브는 실질적으로 저희가 어, fader에 매칭을 해서 이제 서브를 이용을 해서 조명기를 켜고 끄고 할 수 있게 저장을 하는 공간이 서브인 거고요. 어, 이 fader는 사실은 주로 서브를 쓰긴 하지만 이 fader라는 물리적인 공간에 서브를 넣어서 매칭을 시켜서 사용을 하고, 혹은 큐를 매칭을 시켜서 큐를 사용할 수도 있고, 뭐 global effect를 넣어서 effect control을 하실 수도 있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fader는 서브다, 서브는 fader가 아니세요. 이 fader라는 공간에 서브를 매칭시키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서브가 비어 있는데요. 아, 기본적으로 fader가 비어 있는데요. 이 fader에다가 제가 어, 보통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는 sub 일 번서부터 백 번을 fader 일 번에서부터 백 번으로 매칭시키기 때문에 어, 일 대일로 쉽게 매칭하는 방법을 우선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으로 sub를 두 번 눌러보시면 네, 보이시죠? 지금 sub가 하나도 생성이 돼 있지 않으세요. 그래서 우선은 가상의 sub를 만들어 볼게요. 음, 일 through through 천까지 우선 제가 만들어 볼게요. sub 일 through through를 넣는 이유는 지금 현재 sub가 존재하지 않으세요. sub 일도 존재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sub 일 through 천을 하면 through는 이미 존재하는 것 안에서 선택이 되세요. 근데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through through로 해서 없는 존재를 강제로 선택을 하는 거고, sub 일 through through enter를 딱 쳐주시면 네, 보이시죠? 지금 쭉 sub가 생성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라이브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이렇게 라이브로 돌아가서 지금 가상의 sub 일서부터 천까지가 생성이 된 상태죠. 그렇다면 이번엔 sub 일 through 천, through through 누르실 필요 없이 이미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여기 ion 엑스이나 구형 ion 같은 경우는 이 bump 버튼과 위에 네모 버튼을 동시에 같이 꾹 눌러주시면, 그리고 떼주시면 지금 천 개의 fader가 매칭이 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립니다. 네. 자, 이제 매칭이 되었어요. 보이시죠? 그래서 자, 이 sub 창을 보면, 네, sub 창을 보시면 sub 일 번이 fader 일 번, sub 이 번이 fader 일에 이, sub 삼 번이 fader 일에 삼 이렇게 매칭이 됐고, 실제로 여기 fader 창에도 일 대 일로 sub가 매칭이 되어 있으세요. 하지만 지금 실제로는 sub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빈 sub가 어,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이렇게 되면 물론 뭐 사용하시는데 크게 지장은 없지만 예를 들면 일에서 오 번을 켜서 이 선택한 거를 sub 일 번에 이때 sub 일 이렇게 눌러도 되지만 레코드 네모 버튼, 세모 버튼을 눌러도 bump 버튼을 눌러도 타겟이 지정이 되고, 보시면은 확인하세요가 뜨시죠. 아무것도 없는 데이터 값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확인하세요가 뜨시는데, 이렇게 되면은 물론 크게 지장은 없지만 한 번 더 눌러 주셔야 되고, 아, 내가 혹시 이미 저장한 sub가 있는데 덮어 쓰는 게 아닌가 헷갈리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일에서 천까지 sub를 fader와 매칭을 시켜 놔 주셨으면 다시 sub 창으로 들어가셔서 delete sub 일에서 천을 지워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sub 창에서는, 블라인드 창의 sub 창에서는 sub가 아무것도 없지만 이제 라이브로 들어왔을 때, 자, 이 fader 창에 보시면 네, sub들은 매칭이 돼 있으세요. 어, 요거는 제가 fader config로 한번 가볼게요.
이 fader config로 가보면 네, 보이시죠? 어, 사실은 제가 이 첫 start fader 버튼에 bump 버튼과 네모 버튼을 눌러서 이제 단축키로 일에서 천까지 쭉 일 대일로 매칭을 시킨 건데, 실제로 하나씩 매칭을 요 fader config 창 들어가서 요 타겟을 sub로 지정하시고 아이디를 넣어주셔서 네, 매칭을 시키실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사실은 이 fader에는 sub뿐만이 아니라 뭐 intensity palette, grandmaster, unmap, 뭐 여러 가지 global 에프엑스 여러 가지를 넣어 주실 수 있는데, 어, 오늘은 이 sub에 대한 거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Sub와 fader가 일 대일로 매칭되는 것에 대해서 기, 기초적으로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이 창을 굳이 안 들어가셔도 되시고 단축키로 fader와 sub를 일 대일로 매칭을 시킨 겁니다. 물론 지금 제가 한 번에 일에서 천까지를 한 번에 매칭을 시켰지만 어 그냥 원하는 sub만 몇 가지만 여기다 넣거나 아니면 원하는 sub 몇 가지만 지울 수도 있으세요. 어, 지운다는 말은 사실은 그 sub 자체를 지우는 거랑은 다르게 지운다는 말보다는 unmapping이 맞을 거예요. 어, 예를 들면 아까는 제가 sub 일에서 천까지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그 가상의 sub들을 다 지웠잖아요. 근데 그런 sub 자체를 지우는 개념이 아니라 어, unmapping을 하는 거죠. 지금 sub 십 번과 예를 들면 fader 십 번이 지금 매칭이 돼 있어서 지금 얘를 올렸을 때 sub 십 번이 컨트롤 되는 건데 얘를 unmapping 하고 싶다 하시면 여기 Shift 버튼과 처음에 매핑할 때 버튼 요 세모와 네모 두 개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네, 보이시죠? unmapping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자리에다가 나는 sub 뭐 오십 번을 매핑하고 싶다. 그럼 오십 번을 매핑하시면 네, 여기 sub 오십 번이 매핑이 된 거고, 다시 unmapping 하시려면 Shift 두 개 눌러주시고 다시 sub 십 번을 매핑. 네, 이렇게 어, 간단하게 매핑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 기능은 나중에 뭐 큐 리스트라든가 팔레트들도 이런 식으로 매핑이 가능하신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fader 매핑해서 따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아, 일단은 이 sub와 fader를 일 대일로 매칭을 시켜놨고요. 이제 실질적으로 본격적으로 어, sub를 메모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에서 오를 켰습니다. 일에서 오 번을 켰고요. 얘를 record sub 십 번, sub 십 번 엔터 쳐도 되고 요 세모 버튼을 누르셔도, 누르셔도 되세요. 어, 일단 저장이 되면 여기 초록불이 들어오시죠? 어, 그리고 제가 snap enter를 치고 한번 sub를 올려볼게요. 네, sub에 메모리가 되셨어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다들 sub를 메모리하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알려주세요. 조명기를 키고 그 다음에 그냥 레코드 뭐 sub 번호를 누르든 sub 숫자를 치든 해라, 요렇게만 알려주시는데 기초 단계로. 어, 물론 저도 그렇게 알려드릴 수 있는데 어, 이, 아무리 기초 단계라 할지라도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어, 지금은 큐가 하나도 메모리가 안 돼 있고 다른 게 올라가 있지도 않고 뭐 다른 서브가 올라가 있거나 아니면 큐의 값이 올라가 있거나 아니면 어, 뭐 다른 무빙들의 뭐 컨트롤 한 상태에서 끈 상태에서 뭘 저장을 했거나 이런 적은 이런 건 없으니까 어, 문제가 없었는데, 사실은 이렇게 멤-, 서브에 메모리를 하시면 어, 언제든 항상 문제가 생길 수 있으세요. 어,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릴게요. 그 이유는, 자, 만약에 제가 얘를 켰잖아요. 그리고 바로 레코드를 누르는 순간 화면을 보시면 네, 일에서 오 선택되었던 테두리가 없어졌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사실은 얘를 레코드를 누르는 순간, 레코드를 누르는 순간 이 일에서 오 값뿐만 아니라 지금 뭐 지금은 데이터가 없어서 그렇지만 다른 데이터들, 현재 상태의 모든 데이터들이 레코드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은 아무것도 키지 않은 상태였으니까 문제가 없었는데, 어, 예를 들면 백일에서 백오까지 제가 조명기를 켰어요. 켜고 이렇게 무빙 라이트를 이렇게 해서 큐 뭐 예를 들면 일 번에 저장이 돼 있었어요. 그리고 코드 이 번에 저장이 돼 있었어요. 만약에 어, 서브를 메모리 하실 때 실질적으로 물론 큐가 다 털려 있을 때도 있겠지만 어떨 때는 큐를 진행하고 그 다음에 암전신 상태에서 네, 이렇게, 어, 무빙이 만약에 꺼진 이 큐 상태에서, 어, 일에서 오까지를 키고 얘를 레코드 만약에 sub 뭐 육 번에다가 저장을 했어요. 자, 조명기를 끄고 큐를 턴 상태에서 켰을 때 전혀 문제가 없으세요. 그리고 큐 이 번 큐에 있는 상태에서 켰을 때도 전혀 문제는 없으세요. 하지만 언제 문제가 일어나느냐?
자세히 보시면 보이시죠? 제가 이 sub 육 번을 켰을 때 어, 얘를 패치된 채널이 아니라 활성화 채널로 한번 볼게요. 자, 얘를 올렸을 때 보이시나요? 큐를 선, 턴 상태에서도 볼게요. 얘를 올렸을 때 보이시죠? 일에서 오까지의 조도만 들어간 게 아니라 지금 백일에서 백오까지의 조도를 제외한 데이터 값, pan tilt 값 이런 게 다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되면 다음 큐에 만약에 아까 조명기를 뭐 이 위치로 옮겨서 줌을 키워서 뭐 워시처럼 사용을 했어요. 네, 이렇게 해서 만약에 제가 큐 삼 번에 메모리를 했어요. 그렇다면 큐가, 큐를 안 쓰고 있을 때나 저 조명기를 안 쓰고 있을 때는 뭐 지장이 없죠. 근데 사실은 데이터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장면에서 자, 아까 전에 메모리했던 sub, 어, 전면 일반 라이트 다섯 개 킨 거를 올려줘 하고 올리는 순간 어머나 세상에, 네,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굉장히 위험한 일이죠. 어, 이 이유는, 어, 조명기를 선택을 해서 키고 레코드를 누르는 순간 선택이 털리세요. 다시 조명기 아까 전에 다섯 개를 선택을 해서 키고 레코드를 누르는 순간 선택이 털리세요. 이 선택이 털리면 지금 현재 활성화된 모든 라이트, 모든 상태를 다 저장을 한다는 뜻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 저는 일단은 후자를 추천할 거예요. 하지만 어, 전자도 어, 틀린 방법은 아니고 어, 어떤 상황에서는 전자의 방법만 써도 되기 때문에 어, 일단은 전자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자, 똑같이 지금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백일에서 백오 번이 조도는 안 들어가 있지만 pan tilt 값이 다 메모리가 돼 있는 상태로 큐 이 번 상태에 와 있어요. 어, 이렇게 큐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아까랑 똑같이 일 through 오 풀 해서 레코드를 누르는데, 레코드를 누르는데, 어, 요 밑에 보시면 record only가 있으시죠? 네, 요 record only를 딱 누르시고 똑같이 저장을 해볼게요. sub 이번에는 칠 번에다가 제가, 저, 제가 저장을 해볼게요. 네, 이 sub 칠 번에 저장을 했어요. 그렇게 됐을 때, 자, 보이시죠? 일에서 오 데이터만 있으세요. 얘는 지금 일에서 오, 그 다음에 백일에서 백오 데이터도 다 들어갔어요. 어, 아까 백이십일, 백이십팔도 제가 뭐 데이터를 넣었었나 봐요. 어쨌든 하지만 분명히 똑같이 record only를 했을 때도 일 through 오 full 해서 record only를 눌렀을 때도 선택은 분명히 취소가 됐는데 이 전체가 저장되지 않고 일에서 오만 저장이 됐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 이 record only라는 뜻이 바로 음, 처음에는 사람들이 헷갈리실 만한 게 record only 뭐 큐 사 하면 큐 사만 저장해 달라, 뭐 record only 뭐 sub 삼 하면 sub 삼에만 저장을 하라, 뭐 이런 뜻으로 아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어, record only 어, 매뉴얼 데이터예요. 어, 줄인 말이죠. 어, 사실은 이 record only는 지금 현재 데이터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 값, 뭐 큐 값이든 뭐 sub 값이든, 음, 노란색은 sub 값, 그 다음에 요 초록색이나 분홍색, 아, 마젠타 색깔, 파란색 뭐 이런 거는 큐, 큐 메모리된 값이에요. 그리고 이 빨간색은 매뉴얼로 된, 즉 아직 어딘가에 저장은 안 됐고 내가 수동으로 킨 값을 표현하는 게 요 빨간색 값이에요. 그래서 요 record only를 누르는 순간 어, 내가 수동으로 저장한 값만 저장을 하겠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record only 뭐 sub 구 번 이렇게 했을 때 큐를 다 털고 sub 구 번을 올렸을 때 네, 다른 값이 안 들어가는 거고, 어, 같은 방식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레코드는 이렇게 큐나 서브상에 물려있던 데이터 값들도 포함돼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 record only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어, 두 번째 방법, 어, record only도 한계는 있어요. 그래서 이 두 번째 방법을 설명드리는 건데, 어, 예를 들면 지금은 큐 이 번에서 요 조도를 제외한 값이 들어가 있는 moving 값이 있고, 이 상태에서 조명기를 켜고 record only 했을 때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한데 만약에 어, 뭐 삼십일 번에서 삼십오 번 이 라이트가, 근데 얘를 만약에 어, 내가 색깔을 좀 분위기를 잡아봐야겠다 해서 어, 이렇게 컬러 값을 넣은, 사-, 넣은, 넣은 상태예요. 어, 이렇게 컬러 값을 넣은 상태인데, 아, 생각해보니까 좀 아닌 것 같아 하고는 그냥 내렸어요. Snap enter를 안 치고 그냥 내렸어요. 그러고는 어, 그냥 저 일에서 오부터 저장을 해야겠다 하고 일 through 오 full로 키고 record only를 누르면 보이시죠? 얘네도 수동으로 만든 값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record only sub 뭐 십구에다 저장을 한다 하면 snap enter 쳐서 다 release 시키고 십구 번 올렸을 때, 네, 보이시죠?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뭐 실수만 안 하시면 상관없지만, 아니면은 뭐 상황에 따라서 잘 생각만 하시면 상관없지만, 제가 추천하는 거는 예를 들어 지금 큐 이 번으로 가볼게요. 큐 이 번에 데이터, 저장된 데이터 값 있고, 그리고 얘 뭐 컬러 값을 조정을 해서 하지만 끈 데이터 매뉴얼 값이 있고, 두 가지 다 있어요. 큐에 저장된 데이터 값도 있고, 내가 넣고 싶은 값은 아니지만 매뉴얼로 컬러 건드렸었는데 조도를 끈 매뉴얼 값이 있어요. 그리고 정말 내가 서브에 저장하고 싶은 일에서 오까지 값이 있어요. 이때는 record only가 먹히지 않겠죠. 그럼 저거까지 들어가니까. 방법은 습관적으로 조명기를 켰어요. 그리고 얘를 저장할 때 select last 한번 눌러주셔서 다시 재선택을 해서 레코드를 눌러주시면 보이시죠? 일 through 오 레코드가 돼서 타겟이 찍힌 채로, 타겟이 취소가 되지 않은 채로 저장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일 채널 일 through 오 레코드 뭐 십팔 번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 자, 십팔 번을 올렸을 때, 네, 보이시죠? 채널 일에서 오 번 값만 들어갔어요. 그래서 습관적으로 뭐 물론 뭐 아무것도 넣어지지 않고 큐도 털려 있고 이 상태에서는 원하시는 라이트 킨 다음에 그 라이트 원하시는 라이트 키신 다음에 그냥 레코드 하셔도 되지만, 그냥 습관적으로 애초에 미연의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조도를 키신 다음에 습관적으로 그냥 select last 눌러서 레코드 누르는 거를 습관화 하시면, 어, 훨씬 사고를 방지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물론 select last는 바로 직전에 선택한 거니까 그게 아니라 만약에 나는 이 킨 것 중에 뭐 오에서 십까지만 다시 서브에 저장을 하고 싶다 그러시면 그냥 sub, 아, 채널 오에서 십 번 이렇게 타겟을 다 본인이 저, 선택을 하신 다음에 레코드를 하셔도 되시는 거고, 네, 이해가 되시죠? 본인이 어쨌든 조도를 넣고 나, 난 다음에 바로 레코드를 누르지 마시고 어, select last든 아니면 원하는 조명기를 선택을 하든 해서 레코드를 눌러주시면, 네, 원하는 라이트만 저장이 가능하신 거예요. 그리고 요거를 습관화 하시는 게 미연의 사고를 방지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원하는 선택한 라이트만 저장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자, 이렇게 애초에 저장을 할 때 이렇게 신중하게 조심스럽게 저장을 하는 게 맞지만 어, 정신없이 막 저장을 하다 보니까 그냥 막 레코드 찍었어요. 그냥 아까처럼 똑같이 동일하게 그냥 큐에 들어가 있었고 다른 데이터 값 있는데 그거를 생각 못하고 킨 다음에 그냥 정신없이 레코드해서 찍어서 넣었어요. 십삼 번에 이렇게 넣었어요. 어, 그랬을 때 내가 원한 거는 일에서 오 값만 저장돼 있길 바라는 거잖아요. 아, 어떡하지? 그냥 지워야겠다 해서 delete 뭐 sub 십삼 해서 엔터 치시고 다시 일에서 오, 일에서 오를 켜서 저장하실 수 있으세요. 근데 구-, 굳이 그럴 필요 없으신 게, 자, delete를 할 때 이 sub 자체를 delete 할 수도 있지만 데이터 값의 일부만 지우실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예를 들면 sub 육 번 이게 잘못 저장된 값이잖아요. 백일에서 백오 그리고 백이십일에서 백이십팔 값은 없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다시 백일에서 백일에서 백오 그리고 백이십일에서 백이십팔을 지운다. 어디서 지우냐? sub 육에서 지운다. 확인 엔터 쳐보시면, 자, 확인해 볼게요. 보이시죠? 네. 원하는 데이터 값만 sub 안에서 지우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 일에서 오에서 나는 채널 삼 번만 지우고 싶다. 여기 sub 십 번에서 엔터 치시면 네, 보이시죠? 이렇게, 어, 잘못 저장된 데이터 값만 지우실 수도 있기 때문에, 어, 혹여나 아까 같은 이유로, 어, 서브에 본인이 원하지 않는 값, 주로 일반 라이트보다는 무빙에 파라미터가 많이 들어가죠. 어쨌든 그 데이터를 지우고 싶다 하시면, 어, 지우고 싶은 타겟, 뭐 채널 번호, 그리고 delete 원하는 sub 뭐 일 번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세요. 지금은 뭐 서브가 없으니까 이렇게 뜨는 거고, 그리고, 어, 물론, 음, 이거와 마찬가지로 만약에 솔라 시어터에 모든 값이 다 들어갔잖아요. 근데 나는, 음, tilt 값만 여기서 지우고 싶다 그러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백일에서 백오에, 자, 백일에서 백오에 tilt 값만 delete 한다. 어디서? 요 서브에서. 그래서 확인을 엔터를 치시면 네, 보이시죠? 네, tilt 값만 지워지셨어요. 이런 식으로 원하는 값만 지울 수도 있고 넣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마찬가지로 백일에서 백오 중에 음, 나는 pan tilt 값만 저장을 하고 싶다. 그래서 십칠 번에 저장을 하고 싶다 하시면 보이시죠? sub 십칠 번에 백일에서 백오의 틸, pan tilt 값만 저장이 됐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이 상태에서 보이시죠? 네, tilt, pan tilt 값만 조정이 되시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 지울 수도 있고 넣으실 수도 있다. 예, 요 점을 기본적으로 알아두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뭐 서브에 대한 설정 값이라든가 어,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지금까지 이, 이 fader와 서브를 매칭시키는 방법, 그리고 서브를 메모리에 할 때 주의해야 할 점, 그 다음에 실수로 그렇게 잘못 저장을 했을 때 일부분만 지우는 방법, 네, 요렇게까지 알려드렸고요. 굉장히 기초적인 거고, 어, 다음에는 조금 더 심화된 과정의 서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